하나님, 형이 화장실 문 닫는다며 시비 겁니다. 머릿속에 계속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그런 생각이 들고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 형 말 듣기 싫습니다. 형이랑 뭐 하기 싫고. 원래 과거 형이 야한 거 보고 따라하게 만든 것이나 그 아버지가 우리들 자기 전에 이제 어렸을 때 성기를 자기 전에 만지고 그랬는데 아버지가 그러고 나서 형이 사촌 동생 누나들 자고 있을 때 친척집 가면 막 만지고 그런 것들을 딱 제가 보게 하고 만들고 이제 제가 만지도록 형이 손을 딱 잡아갖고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그렇게 사람 조종하는 것들이 있는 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조종하는 것들이 뭐 형을 조종하고 그래서 나를 꼬랑창에 다 빠진 것 같습니다. 비디오 찾아내서 보게 되듯이 뭐 실종아동 그림 같은 그림 그려놓은 계란껍질 같은 거 찾아서 깨고 그런 것들이 다 그냥 그런 것이 아님을 예, 따라한 것들 그런 아무튼 음란해제나 그런 것들 어렸을 때 한 것이지만 미안하다 사과하려고 하면은 말 안 해도 괜찮겠다 생각 들고 예, 별거 아닌 것 같이 생각 들어서는 고백 안 하고 그랬는데 이게 고백 안 하고 그러면 계속 죄의식이나 죄책감 뒤에서 몰아가는 거 아닌가 뭐 혼담하는 거 아닌가 뭐 흉보는 거 아닌가 그리고 말해야 될 텐데 막 그런 생각들 그런 것들로 계속 시달리게 만들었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시달리게 만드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시오. 이게 어렸을 때는 그런 것들 내가 못된 것들 제가 모르고 모르고 따라하다가 그렇게 시달렸다 쳐도 하나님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이랑 조종하게 만들고 이런 더러운 짓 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살기 싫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